안녕하세요. 저는 양필라라는 별칭으로 <laughs> 활동을 하고 있는 양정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방송 활동도 하고 있고요. 외부에서 필라테스 강연도 하면서 그리고 대학교에서 겸임 교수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많이 보셨나요? <laughs> 발레를 하다가 필라테스를 이제 대학교 때 교양 수업으로 우연히 접하게 됐는데 이 필라테스를 처음 딱 하고 나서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몸이 개운하고 나를 위해서 건강한 움직임을 할 수 있구나, 이거다, 첫눈에 반했다, 이런 느낌처럼 필라테스를 했을 때 처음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전문가 교육가의 길로 오게 됐습니다. 저는 촬영도 많고 강의도 많기 때문에 따로 운동을 할 시간이 정말 점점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틈틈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4번 정도 운동을 하고 나머지 남는 시간에 틈틈이 식당에서 음식이 나오기 전에도 어떻게 배에 호흡을 하고 필라테스의 기본적인 호흡법으로 좀 더 복부를 쓰려고 하고 이렇게 습관을 조금 똑똑하게 다져서 몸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연기자로 데뷔를 했었어요. 막대먹은 영애씨로 데뷔를 했었다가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와야겠구나 싶어서 잠시 떠났다가 와야지 하고 가서 <laughs> 이제 제 일을 열심히 하다가 방송에서 이제 운동 쪽으로 나올 그 시기가 굉장히 운동하는 사람들이 각광받는 시기가 왔어요. 어떻게 시기랑 제가 하는 일이랑 굉장히 잘 맞아서 경험하게 된 거죠. 아, 저는 준비가 돼 있었는데 이런 방송 쪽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었고 그때 계기가 잘 돼서 출발 드림팀에 나오게 되고 마이리틀 텔레비전에 나오게 되고 그렇게 방송의 길로 자연스럽게 오게 됐습니다. 제 채널은 양필라도 양정원이라는 이름으로 개설했는데 필라테스 전문가인 양필라와 그리고 평소에 양정원도 같이 이렇게 해보자 라는 의미로 유튜브를 만들어서 좀 사람들한테 이미지가 약간 새침스러워 보이고 아닌가? <laughs> 아무튼 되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거든요. 평상시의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잘 소통도 좀 해보고 그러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기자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신문도 썼었고 잡지도 썼었고 이렇게 대단하게 일을 했던 건 아니지만 사람들의 작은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게 되게 즐거웠어요. 그래서 어떤 크게 이슈화가 될 만한 것들보다는 소상공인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어떤 분야에 대해서 인터뷰를 할 기회도 생기고 감사한 마음도 많이 들고 매번 좋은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 사람들을 만나서 하나하나 다 운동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잖아요, 물리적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혹은 제 SNS에서 어떤 저의 밝은 얼굴이라든지 제가 즐겁게 먹는 모습이라든지 어떤 걸 봤을 때 정말 조그만 거라도 자그마한 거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 스스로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지만 다른 사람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싶어서 공부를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잘 들어주고 잘 얘기해주고 싶어서 심리상담사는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이 스트레스가 다 어디로 <laughs> 가는지 모르겠어요. 일들이 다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면은 정말 저는 이미 폭발했죠. 근데 이 일들을 하면서 이것도 하나의 스트레스 해소라고 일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일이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통장 잔고를 <laughs> 봅니다. 일이 너무 힘들었어. 그럼 내가 일이 너무 힘들지만 어딘간 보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봐요. 이번 달에 일 열심히 했구나. 즐거워요. 네. 뭐든지 봅니다. 그러면 또 해소가 되고, 네. 그리고 뭐 가끔은 친구들이랑 뭐 술도 마시고, 네, 수다도 떨고, 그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는 거, 이런 게 되게 스트레스 해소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꿈은 사실 그렇게 크면 좋으니까 <laughs> 많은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해지는 게 제 꿈이거든요. 처음 필라테스를 배웠던 저희 스승님, 원하고자 하는 길을 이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개척하는 부분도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필라테스 지도자를 잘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롤모델로 삼고 있고요. 그리고 현영 언니처럼 일도 하면서 육아도 되게 즐겁게 하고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영향도 줘야지 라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 보면 현영 언니도 너무 멋있는 것 같고요. 멋있고 좋은 분들 너무 많아서 <laughs> 사실.
앞으로 계획은 제가 지금 청담동에 센터를 새롭게 오픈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센터 오픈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좋은 강사들과 함께 질 높은 필라테스 교육을 계속하는 거. 그 이후에 또 나아가서 센터들이 막 이렇게 많아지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할 수 있는 거, 또 저를 보면서 사람들이 다 건강한 마음과 몸을 가지는 거, 목표가 많습니다. 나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정의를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저는 쉬는 시간에도 쉬지 않는 사람이야. 이걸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실천해 나가시면은 자존감도 높아지고 더 긍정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단어를 한번 설정해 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목표를 꼭 잡으십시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계속 일상에서 도전을 하시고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